여호수아는 백성에게 말했습니다. 너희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이다. 그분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. 이 말은 백성을 낙심시키려는 말이 아니라 가벼운 결단이 아닌 진실한 헌신을 촉구하는 말이었습니다. 백성들은 굳게 대답하였습니다. 여호수아는 그들과 언약을 세우고 그 증거로 큰 돌을 세웠습니다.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이스라엘은 여호수아와 함께한 장로들이 사는 동안 하나님을 섬겼다고 기록합니다. 우리도 마음 깊이 진실한 믿음의 결단을 새깁시다. 오늘 하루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.